가만있어 봐. 우리가 제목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박사장의 골목야구. 프로야구 방송하고 이유가 뭐지?
감독님이랑 싸웠습니다.
아하, 이런 얘기.
아하!
심판 얘기하는데.
이래서 쫓겨났나?
<laughs>
갔는데 들어갔는데 눈치를 주더라고. 아, 이상해, 벌써부터 사인하네.
박사장의 골목 야구!
야구!
네, 오늘 첫 회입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프로야구 열심히 보시는데, 프로야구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이제 뭐 아마추어 야구, 사회인 야구까지 전반적인 야구의 모든 뒷이야기들을 앉아서 토론을 해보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한번 이거를 진행을 해보는데, 자, 오늘 함께 해주시는 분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우측에 계신 분들부터 부탁할까요?
LG 트윈스 출신 이성 코치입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Afreeca TV 야구 전문 BJ 그리고 롯데자이언츠를 담당하고 있는 서정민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한화편파 파자마솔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BJ 준호로 활동하고 있고 키움 편파 딱 두 번 했습니다. 지금 키움 <laughs> 팬으로서 거듭나고 있는 준호입니다.
아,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 한화 이글스 출신의 나용훈 수석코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이제 할 주제는 뭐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프로야구가 재미없어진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서정민 코치님이 전문인 것 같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전문 BJ.
정민이 제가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나머지 사람들 다 지금 관심들이 없어가지고.
야, 없어요.
네네네. 저 프로야구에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
노관심, 노관심.
예.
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어느 정도요?
네. 아예 안 보는 것 같아요.
아예 안 봅니다, 지금.
네.
살면서 지금 올해 야구 중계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네, 방출당한 이후로, LG에서 방출당한 이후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러면 방출 당한 이유가 뭐야?
네, 단 한 번도.
네, 프로야구 방출당한 이유가 뭐지?
감독님이랑 싸웠습니다.
아하, 이런 얘기.
아하!
저 끝에 있는 우리 나용훈 코치도 안 보죠?
저요? 저도 TV 전혀 안 보죠.
<laughs>
아하! 왜?
저는 쇼 프로그램도 안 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준호는 이제 프로야구를 보기 시작했는데.
저는 사실 스포츠 자체를 집에서 이렇게 TV로 보는 것 자체를 즐겨하지 않습니다.
네. 아하.
하이라이트만 좀 가끔씩 보는데 제가 학생 때도 야구를 그렇게 저는 학생 때도 야구를 안 봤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에 키움 편파를 하면서 두 번 편파를 했는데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는지 <laughs> 이 야구 보는 거를 즐겨하려고 노력 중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답변은 서정민 코치님 말고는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라고
자, 그럼
없다!
생각합니다.
그렇게, 파자마솔은 좀 알 수 있겠다.
네네. 아, 맞다, 그러네.
너무 더럽게 못해서 그래, 못해서!
네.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더럽게 못해서!
근데 서정민 코치님 보시기에
<laughs> 네, 전문가이신 서정민 코치님의 어떤 의견을 듣겠습니다.
일단 뭐 제가 생각하는 건 우리 이제 준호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인기 있는 구단이라고 하면 LG, 기아, 롯데.
나도 보여줘.
네, 그렇죠. 엘로키.
근데 예, 그렇죠.
네.
LG는 이제 이번 시즌 상당히 잘하고 있고 기아랑 롯데가 이제 성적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일단 팬들이 많이 좀 빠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고.
네. 인기 많은 구단에서 팬들이 빠진 거죠.
그렇죠. 원래 그 세 개 구단이 이 리그를 이끌 만큼의 팬층을 가지고 있는 팀이라서 근데 거기 구단 중에 두 개 구단이 좀 약한 거.
그치.
그 다음에 KBO 이제에서 하는 이런 정책들이 팬들을 많이 떠나게 만드는 부분도 많죠.
어떤 정책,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을
일단은 심판 부분이 제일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심판이. 예, 요즘 예, 심판이 너무 그 심판이 지배하는 경기가 돼버리면 이 프로 야구의 의미가 많이 떨어지잖아요.
좋은 말씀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심판들이 룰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이 야구 룰이 확실하게 딱 이렇게 뭔가 일정하게 딱 정해져 있어야 되는데 뭐 누구는 이런 룰을 적용하고 누구는 이런 룰을 적용하고 이런 이제 신뢰도가 좀 이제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올 시즌은 좀 문제가 좀 많은 시즌이다.
근데 비디오 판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까지 계속 이 심판들에 대한 문제점이 자꾸 나온다는 거.
근데 비디오 판독을 했는데도 심판들이 오심을 해요. 그게 제일 문제예요.
아하.
예,
맞아, 맞아, 맞아.
어떤 부분이 있었죠?
예?
근데 비디오 판독을 봐도
<laughs>
반대로, 반대로.
어.
팬들은 이거다, 이건데 저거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아,
더 중요한,
팬들이 화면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이거 세이브 아니야라고
세이브인데.
아,
음.
느껴지는데 아웃인데 이게 이제 비디오 판독까지 못 믿는 상황이지 않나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디오 판독 시대의 사람이 아니.
압니다. 비디오 판독 압니다.
아니, 비디오 판독에서 한 말씀이 있는데 만약에 야수가 슬라이딩을 했을 때 어느 타이밍인지 대충 알잖아요, 선수들은.
비디오 판독 안 믿. 네.
아, 이게 아웃이다, 세이프다, 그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아무 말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비디오 판독을 하게끔 해서라도 시간을 좀 끈다든지 그런 것들이 선수들이 좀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laughs> 어, 예.
뭔 말이야?
네, 아, 내가 왜
<laughs> 어.
뭐라고요?
내가 불안하다 그랬지?
예, 예.
말할 때부터.
심판 얘기하는 거예요.
이래서 쫓겨났나?
이게 답답한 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우리가 야구를 되게 사랑하는 사람들인데 축구에 너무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네. 어.
그렇죠.
축구는 지금 막 호황기 막 난리 나는데 슬슬슬슬.
지금 축구 엄청나게 잘 되고 있죠.
네, 엄청나게 잘 되고 있잖아요.
네, 잘 되고 있죠. 네.
요즘에 그런 얘기 있더라고. 글러브는 안 팔리는데 축구화는 없어도 못 판대요.
음. 어.
그 정도니까 뭐 어떻게 해야 이걸 살릴 수 있느냐.
음,
저는 약간 이런 생각하거든요. 약간 고인물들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야구판에.
맞아요, 맞아요.
예, 너무 폐쇄적인 정책, 야구장에 너무 한정적인 컨텐츠, 예, 놀러 오게끔 만들지 않고 부족한 스타들의 부재, 뭐 이런 부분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상위권과 하위권의 가을 야구가 들어갈 때
네.
음.
하위권들이 조금만 열심히 하면 상위권에 언제든지 도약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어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없어.
너무 그냥 망가져 버려가지고.
맞아요.
저는 근데 좀 개인적으로는 프랜차이즈 스타들이 조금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아, 너무 스타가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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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타의 부재, 맞습니다.
그거 좀 각 팀마다 좀 신중하게 좀 뽑아가지고 프랜차이즈 스타를 좀 잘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음.
네.
강백호 이후로 지금 뭐 눈에 띄게 뭐 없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여러 가지 문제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 야구는 문제 투성이에요.
문제.
솔직히 말해서 제일 이제 근본적으로 문제되는 것도 선수들 팬 서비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 왜냐면 실질적으로 팬 서비스가 올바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선수 우리 팬들이 선수들을 보러 올 이유가 없어지죠.
그 얘기해야 돼요. 아, 없죠, 없죠.
근데 되게 좀 제가 볼 때는 선수들의 마인드에 문제가 있습니다, 분명히.
사인을 잘 안
예.
그래, 그 얘기가 지금 그 얘기인 것
해준다고 하네요.
근데 왜냐면 이 프로야구라는 거는 뭐 야구가 존재하기 이전에 팬들이 있기 때문에 프로라는 게 생기는 건데 되게 망각하고 있어요.
같아요. 예. 그렇죠.
뭐 저 인기가 평생 가는 건 아닌데 사실 저거 사인해달라 그러는 사람들이 많을 때 해주는 게 행복한 줄 알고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왜냐면 저는 인기 없는 가수였기 때문에 알아요, 그 심정을.
그렇죠, 그렇죠. 음. <laughs>
사인 한 명이 와서 해달라 그러면 알아보고 해달라 그러면 너무 기뻐. 막, 몇 장이죠? 몇 장이죠?
음.
그런 느낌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저는 너무 그런 선수들의 어떤 마인드에, 근데 이런 것도 있지 않나요? 프로 선수한테 물어봅시다.
네.
뭐 예를 들어 졌어, 게임이 졌어.
네.
근데 선수들이 막 저기들이 사인해달라고 왔어, 팬들이.
네.
근데 선수 입장에서 막내야, 막 난 스타인데 어쨌건 그러면은 좀 선배 눈치 봐서 사인해주기 힘들고 이런 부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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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해서 저 첫 사인을 했을 때 저 SK 원정 갔을 때거든요. 인천에.
아, 예.
네. 졌어요, 그날. 졌는데 눈치 보면서 했어요.
네.
왔는데 들어갔는데 눈치를 주더라고. 아, 이상해, 벌써부터 사인하네.
아니 근데 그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쵸.
아니 쳐졌으면 사인이라도 열심히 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예, 마인드가 쓰레기네.
맞는 말이야.
<laughs> 진짜.
이거 안 됐으면 사인이라도 좀 해주고 선수들하고 좀 가까운 모습을 보여줘.
그렇죠.
근데 저는 좀 이렇게 대표적으로 팬 서비스가 안 좋은 선수들 몇 명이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대체적으로 다 그런 이미지를 갖게 되는 거 아니냐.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뭐 재밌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